동네 깡패가 있는데 야구방망이에다가 쇠못을 박아가지고 툭 하면 우리를 위협한다 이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쇠못이 박힌 야구방망이는 갖고 있지 않지만 야구방망이 따로 쇠못 따로 갖고 있다. 여차하면 쇠못을 야구방망이에 박을 수 있는. 안녕하세요, 정옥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탈원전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두산중공업이 결국 탈원전 때문에 경영상 휴업을 검토하고 있다 그럽니다. 아, 많은 실업자가 생기게 되겠죠. 원전 관련 기업들이 지금 줄도산 위기에 처해 있고요. 한전의 적자는 계속 불어나고 있습니다. 당장 우리가 이제 피부로 느낄 일은 향후에 전기료가 올라갈 것이라는 거. 그리고 이 모든 부담은 앞으로 미래 세대가 지게 될 것이라는 거죠. 저는 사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북한 핵 문제를 전공한 국제정치학자입니다. 제 박사 논문도 북한 핵 문제고요. 뭐 북한 핵 문제 그리고 북한 핵 협상은 완전 실패죠. 왜냐하면 북한이 여섯 차례 핵실험을 통해서 이미 실질적으로 핵무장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리가 북한의 핵 인질이 됐으면 말할 것도 없고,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전부 핵무장 국가입니다. 중국, 러시아, 동맹국인 뭐 미국, 일본은 어떻습니까? 일본은 우리와 똑같이 핵이 없는 나라이고 또, 어, 비핵 원칙을, 어, 천명한 나라이지만 일본은 우리하고 사정이 다릅니다. 일본은 마음만 먹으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나라입니다. 아, 무슨 뜻이냐 하면은 적어도 일본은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재료를 만들 수 있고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핵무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사용 후 핵연료를 재처리해서 나오는 플루토늄 아니면, 어, 우라늄을 농축해서 고농축 우라늄을 만들어서 핵무기를 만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농축 우라늄에 의한 핵무기 제조, 그리고 플루토늄에 의한 핵무기 제조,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일본은 그 두 가지 재료를 다 확보하고 있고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우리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계 육 대 원자력 강국입니다. 어, 우리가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이고 또 아마 국방력도, 어, 십 위권 안에 들지만 육 대 강국인 것은 원자력입니다. 세계 육 대 원자력 강국에 미국, 뭐 프랑스, 일본, 러시아, 중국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섯 번째입니다. 영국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영국은, 어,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고 핵, 공식적인 핵 보유국이긴 하지만 어, 원자력에 있어서는 어, 강국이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 영국은 소위 북해산 브렌트유를 생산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에너지 문제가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어, 프랑스는 어, 원자력이, 원자력 발전소가 굉장히 많지만 영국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육 대 강국임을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나라가 원자력 발전소를 만들지는 못합니다. 예를 든다면 파키스탄 같은 나라, 북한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원자력 발전소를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은요, 핵무기 만드는 거는 매우 쉽다 그럽니다. 제가 전문가도 아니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과거에 제가 이 문제를 연구할 때 어, 우리나라 핵공학자 박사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또 많이 배웠고요. 그래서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어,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도 플루토늄이 확보되거나 또는 고농축 우라늄이 있다면 핵무기 만드는 것이 어렵지 않은 나라라는 뜻입니다. 사실 미국이 핵협상에 결국 실패한 거 아닙니까? 북한이 핵무장을 했으니까는요. 그리고 동맹국인 한국이 이렇게 북한의 핵 인질 상태에 빠지면 사실 동맹국이기 때문에 미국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미국 스스로가 아, 소위 그 북한 그 핵무기를 억제할 수 있는 전술 핵무기 같은 것을 다시 재배치해가지고 어, 공포의 균형을 이루는 것. 아, 좀 으시시한 그런 여러 가지 용어를 제가 쓰기는 하는데요. 그러든지 아니면 두 번째로 동맹국인 한국의 핵 억지력을 강화시켜서 북한을 견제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 억지력을 그 강화하는 것이 곧 한국을 핵무장시키라는 뜻은 아닙니다. 저는 어, 공식적으로 우리가 어, 핵무장해야 된다라는 주장에 대해서 별로 마뜩지 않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핵무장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 능력이 있다면 그거는 은밀하게 해야 하는 것이지, 그리고 무장이 다 된 다음에 공개하는 것이지, 핵무장할 준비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 어, 이렇게 말잔치부터 해가지고 주위로부터, 특히 강대국으로부터 견제당하는 거, 그거야말로 하수 중에 하수 외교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미국은 한국의 핵 억지력을 강화하는 것에 대해서 어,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이 그런 힘이 생기게 되면 어, 이 동아시아가 핵무장 경쟁을 일으켜서 일본이나 대만도 어, 움직일 것이다. 그래서 일본, 대만 그리고 한국이 어, 핵 억지력을 가지게 되면 미국 말을 듣겠습니까? 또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이 동아시아의 안보가 흐트러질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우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미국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좀 이율배반적인 것이, 레이건 행정부 때 소련을 악의 제국으로 칭하면서 미국이 했던 방법은 엄청난 군사력을 쏟아부어서 소련이 따라오지 못하게, 정말 왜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다가 가랑이가 찢어진다는 말이 있는데, 결국 소련을 미국의 군사력 그 예산을 따라갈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군비 확장을 해가지고선 결국 소련 스스로 망가지게 만드는 그런 그 전략을 택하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 추진했던 그 유명한 미국의 전략이 바로 별들의 전쟁, 스타워즈였는데요. 그러면 동맹국인 한국에게 그럴 만큼의 어떤 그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하나의 방법일 텐데, 미국은 그걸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을 경계한다라는 뜻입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자력 카드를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왜 이 상황에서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 탈원전을 했느냐. 단순히 판도라라는 영화하고 그 듣보잡 의사가 무슨 후쿠시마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근거 없는 주장을 해가지고 그 말을 듣고 탈원전을 했다 하기에는 여전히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원전은 계속 만들고 수출해야 됩니다. 원자력 발전소가 백 년 후에 어떤 문제를 일으킬 것인가에 대해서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지만, 당장 삼십 년 그리고 육십 년 후에 원자력 발전소가 필요하냐? 우리같이 석유 한 방울도 나지 않는 나라, 그리고 주변에 핵 강국은 말할 것도 없고 원자력 강국이 이렇게 즐비한 상황에서 적어도 대체 에너지라든지 재생 에너지를 확보하기 전까지는 우리가 이 원자력 카드를 내려놓아서는 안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원자력 발전소를 계속 가동하면 우선 연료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원자력 발전소의 연료가 저농축 우라늄입니다. 근데 저농축 우라늄을 고농축으로 원심분리기로 돌리면 그게 고농축 우라늄이 되는 것이고요. 또 원자력 발전소를 가동한 후 사용 후 핵 연료를 재처리하면 나오는 것이 플루토늄입니다. 제가 이미 말씀드렸듯이 핵무기를 만드는 재료가 바로 플루토늄과 고농축 우라늄인데, 그래서 우리가 핵무기를 지금 어, 만들려고 할 필요도 없고 또 현실적으로 만들 수도 없지만, 적어도 핵무기의 재료가 될 수 있는 어, 우라늄의 농축, 그리고 사용 후 핵연료를 나중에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근거를 만든다는 차원에서 어, 원전은 계속해서 가동하고 확대시켰어야 되는 것이지 탈원전으로 나가서는 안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핵을 당장 보유하지 않더라도 잠재적 핵 억지 카드로서 원전을 쥐고 있었어야 됩니다. 사실 이런 거는 대놓고 말은 못합니다. 이걸 잘못 말하면 우리가 마치도 어, 핵무장을 하려는 어떤 야망이 있다. 이미 미국은 우리 한국 정부가 역대 정부들이 어, 핵무장의 문턱에 서서 어, 문턱을 넘을까 말까 한다라고 의심의 눈초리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라도 우리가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을 하되 카드를 쥐고 있는 것. 다시 말씀드리면 동네 깡패가 있는데 야구방망이에다가 쇠못을 박아가지고 툭하면 우리를 위협한다 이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똑같은 쇠못이 박힌 야구방망이는 갖고 있지 않지만 야구방망이 따로 쇠못 따로 갖고 있다. 여차하면 쇠못을 야구방망이에 박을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라면 상대도 우리를 그렇게 가벼이 보고 도발하거나 위협할 수가 없는 상황을, 그런 억제 상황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사실 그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미국의 협조가 필요한데, 미국의 협조에 대해서 추진하기도 전에 한국 정부가 먼저 한국 정부가 먼저 어, 탈원전을 하니까 오히려 다른 나라들이 더 이상하게 생각할 정도입니다. 심지어 진보 정권이라고 하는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 때도 원전을 각각 네 기씩 더 지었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월성 일 호 원전을 자그마치 칠천억 원이나 들어가지고선 새 원전으로 보수를 해놓고 이것을 지금 가동 연한도 채우지 않은 채 그냥 조기 폐쇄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더 수상한 거는 조기 폐쇄의 근거 자료가 왜곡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감사원 보고 감사하랬더니 기껏 감사해놓고 결과는 지금 총선 후에 발표한다 그러는데, 이것 역시 굉장히 뜨거운 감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같은 나라도요, 어, 원전 수명을 팔십 년씩 잡습니다. 그런데 이 한전에서 이렇게 많은 비용을 치르면서 이런 상황까지 만드는 이유가 단순히 판도라와 그 후쿠시마, 단순히 그래서 이 정권이 탈원전으로 갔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의심이 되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저희 그 멘토이신 어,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어, 장인순 전 원장께서 이런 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유에이이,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의 국왕이 거 석유가 그렇게 많이 나는데 당신 나라에서 왜 원전을 만드느냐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을 했다 그럽니다. 내 할아버지는 낙타를 타고 다녔고 내 아버지는 자동차를 타고 다녔고 그리고 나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다니는데 우리 아들 세대까지는 아마 우주선을 탈 것이다. 지금 나오는 석유로 먹고 살면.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우리 손주 세대에 가서는 다시 낙타를 탈까 봐서 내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석유가 많이 나오지만 원전을 짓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럽니다. 일단은 먼 미래 후손을 위해서 미래 에너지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 문재인 대통령 덕분에 한국에는 낙타가 없으니까 먼 미래의 우리 후손들은 다시 어, 가마나 수레를 타고 다니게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많이 됩니다. 안보 차원에서라도 탈원전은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탈원전을 했을 때 가장 좋아할 나라 일 순위 북한, 이 순위 중국입니다. 탈원전이 주는 경제적인 피해, 또 미래 에너지의 어, 퇴행, 이런 부분은 말할 것도 없지만 어, 특히 북한 핵을 지금 머리에 이고 사는 형편이 된 우리 입장에서 과연 어, 미래지향적으로 볼 때 북한 핵을 억제할 수 있는 하나의 카드가 될 수 있는 이 원전 사업을 이런 식으로 오 년짜리 정권이 어, 뭉개는 거, 이런 것은 어, 국가적으로 보면은 참 어, 개탄스러운 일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